요즘에도 수학 익힘책이 있나요? 제가 어렸을 땐 수학책이랑 같이 보는 익힘책이란 이름의 연습문제 풀이 책이 있었어요. 숯불에 익혀 먹으면 진짜 맛있었는데. 네? 요즘 초등학생들은 숯불을 안 쓴다고요? 안녕하세요. 곰사장입니다. 북극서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 말이나 이야기해볼 책은 숫자는 어떻게진실을말하는가 입니다. 이 책의 논조는 어떤 이슈를 이야기할 때 통계를 적확하게 쓰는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목은 책의 그런 점을 잘 짚은 거죠. 원제를 직역하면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인데 의역된 제목이 조금 더 책의 내용을 잘 반영하는 느낌입니다. 추천 점수는 별 3개, 당신을 기다리는 좋은 책들 등급을 드립니다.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질문과 통계를 제대로 엮어야 하는 대학원생분들, 빌게이츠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을 재밌게 보신 분들, 데이터로 주장을 뒷받침할 서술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강하게 추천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책이 상당히 무미건조한 편입니다. 학술지에 기고한 에세이를 묶은 저서라서 큰 맥락의 주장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읽는 재미 이상의 즐거움을 찾긴 어려워요. 꼭 읽어야 하는 느낌은 부족합니다. 우선 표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취향은 좀 갈릴 것 같지만 표지는 정말 제 취향입니다. 숫자 그래픽, 영어 원제, 한글 제목, 부제, 지은이와 번역가, 출판사 이름까지 정말 많은 요소를 꽉꽉 채워 넣었는데도 번잡스럽지 않게 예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숫자는 또 살짝 양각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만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책 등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책장에 꽂아두면 눈길이 한 번 더 갑니다. 이렇게 물 빠진 분홍색이 어떻게 예쁜 걸까요? 표지는 참 예뻐서 좋은 책이었습니다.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부분도 꺼려지는 부분도 있어요. 추천을 꺼리는 이유는 무미건조함 때문입니다. 요리로 치자면 간이 거의 안 된 음식 같아요. 재료가 최고급인 것도 알겠고 요리사도 일류인 건 알겠는데 간이 거의 안 된 건강식이라서 맛을 보는 즐거움은 많이 없습니다. 이 책은 빌 게이츠의 환경책과도 비슷하고 팩트풀니스와도 상당히 닮은 편인데요. 두 책과 가장 다른 점은 전체적인 주장 없이 그저 현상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이 기고문을 묶은 책이란 점에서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아쉬운 건 아쉬운 거죠. 물론 지대의 널약과 같은 책도 있지요. 하지만 또 이런 정보를 알리는 책들은 특히 localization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우리나라에 맞는 데이터나 현상은 많이 없어서 우리나라 작가가 쓴 책들과 비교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이나 팩트풀니스에 비해 강하게 추천을 드리긴 어렵네요. 하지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로 넘어가면 논리와 근거를 사용하는 방법이 무척 세련됩니다. 이 책은 근거로 데이터를 가져올 땐 두 가지를 염두합니다. 하나, 데이터는 최신인가? 둘, 데이터가 주장을 뒷받침하기에 딱 맞는가? 데이터의 최신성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다만 데이터의 적합성은 쉽지 않은 편이죠. 예를 들어 삶의 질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데이터는 무엇일까요? 지금까진 총 생산량이나 기대수명, 교육 수준을 반영한 인간발전 지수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삶의 질을 유아 사망률로 설명합니다. 소득, 사회기반시설, 의료 수준 등 양질의 생활 조건을 복합해서 표현하는 것이 유아 사망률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주장을 뒷받침하려고 활용하는 데이터가 정말 정확한 지표일까? 더 적합한 다른 데이터가 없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주는 것만으로도 이 책은 충분히 읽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을 재밌게 읽은 분께도 이 책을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세부적인 목차가 그 책과 상당히 비슷해요. 아니, 웬만한 부분은 거의 일치합니다. 다만 좀 더 자세한 수치들과 자세한 설명이 있어요. 아주 작은 예를 들면 풍력 발전용 터빈의 크기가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태양광 발전은 왜 기술 발전 속도가 더딘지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 책을 통해 현재의 통계를 들여다보면 빌 게이츠는 현재를 조금 긍정적으로 본 게 아닌지 의문이 들 정도였는데요. 두 책을 묶어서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숫자는 어떻게 진실을 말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빌 게이츠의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의 확장판 혹은 익힘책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세상에. 그러고 보니까 출판사가 모두 김영사였군요. 아, 라, 저 김영사 좋아했네요. 아무튼 두 책 모두 재미있는 책이고 좋은 책이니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